여러분 안녕하세요. 욱TV 욱스챌린지 팔굽혀펴기 드디어 30일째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욱TV 욱스챌린지 30일차 끝났죠? 예, 맞습니다. 끝났습니다. 끝나고 제가 이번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된 거는 팔굽혀펴기 뭐 리뷰 아닌 리뷰, 그리고 다음 욱스 챌린지에 대한 이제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께 함께 나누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일단 여러분 굉장히 일어서야 될 것 같은데, 예, 제가 일단 이걸 지금 삼각대로 하고 있는 거라서요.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리고 막 많은 응원 댓글도 굉장히 감사드려요. 네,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짤막한 리뷰 같은 거를 살짝 해보자면요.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팔굽혀펴기를 하면서 솔직하게 기껏해야 20개밖에 안 되는데 뭐 힘드냐, 뭐 쉽냐, 뭐 이런, 예, 그런 문의도 많이 해주셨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네. 무언가 하나를 이렇게 꾸준히 끝까지 하는 거에 대해서 사실 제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부족해서 좀 쉽진 않았던 것 같고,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이제 팔굽혀펴기를 20개 하는데 10개 하고 항상 힘들더라고요. 정말. 예, 팔에 힘이 딸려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힘들었고, 그리고 이제 21일차, 진짜 딱 21일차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이 적응이 돼서 그런지 그때부터는 좀 20개가 조금 수월해졌던 것 같습니다.
한 21일차 되니까 조금 예, 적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.
네, 그래서 잘은 모르지만, 물론 뭐 더 많이 하면 더 좋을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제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, 물론 30개도 몇 번 해봤어요.
자, 오늘은 또 한번 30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내가 무슨 약속을 한 거지?
근데 무리가 가더라고요, 저는 개인적으로. 그래서 무리가 가서 20개를 하는 걸 해봤고, 그래서 꾸준히 해본 결과 가장 중요한 건 제 스스로의 무언가 이뤘다는 좀 성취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기껏해 팔굽혀펴기인데 뭐 이럴 수 있지만 저는 이걸 하면서 저도 무엇인가 내가 꾸준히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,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되었고, 그리고 그 생각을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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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생각을 해서 다음 욱스 챌린지를 하고 싶, 사실 하고 싶진 않지만 <laughs> 해야 될 것 같은 것, 그게 이제 어떤 또 구독자분께서 말씀해주신 일찍 일어나기. 사실 일찍도 아닐 수도 있어요. 근데 저한테 6시는 사실 좀 일찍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일찍 일어나기를 제가 7일 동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6시에 일어나서 뭐 바로 잘 거냐? 사실 그러고 싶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러면은 약간 컨텐츠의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6시에 일어나서 영상을 어쨌든 촬영을 해보고, 그 다음에 여러분께 모닝 영상을 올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어쨌든 아침에 일어나셔서 제 영상을 볼 수 있게 꼭 알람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댓글로도 소통을 좀 해주셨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제 바람이에요. 네, 그래서 다음 욱스 챌린지는 일찍 일어나기, 그러니까 아침 6시에 일어나는 컨텐츠를 할 것 같고요. 그 6시에 일어나면서 그럼 뭘 할 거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. 뭘 할까, 뭘 할까 했는데 아침에는 개인적으로 제가 운동을 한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운동을 해서, 이번 팔굽혀펴기 말고요. 좀 빡셀 수 있어요. 네, 빡셀 수 있는데 플랭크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과 꾸준히 또 욱스 챌린지 진행할 거고요. 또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뭐를 이렇게 막 많이 먹기 챌린지를 해주세요, 뭐를 이렇게 해주세요, 그거를 이제 또 요청을 해주셨는데, 그거는 이제 또 욱스 챌린지가 아니라 이제 오늘의 먹방이라는 그 컨텐츠에서 제가 먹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근데 이제 우리 어머니가 또 오셔야 맛있는 음식을 해서 그걸 먹어야지 이제 좀 행복할 텐데, 제 음식은 <clears throat> 그렇게 맛있는 게 아니라서요. 네. 그래서 이제 어머니랑도 좀 이걸 의견 조율을 해보고 제가 또 한번 맛있는 먹방을 여러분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먹방 컨텐츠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챌린지에 대한 욱스 챌린지는 먹방, 또는 노래, 이런 걸 제외하고 일상에서 내가 뭔가 도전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따로 먹방은 따로 먹방을 찍고 있으니까, 네, 그 먹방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어쨌든 이 여러분께서 저와 함께 또 응원해 주시고 또 같이 달려와 주셔서 이렇게 제가 30일차 찍고 또 리뷰까지 이렇게 찍게 돼서 정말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
그리고 정말 많이 부족했어요. 많이 부족한 영상이고, 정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참 뭐야, 이 영상 참 재미없는데 막 이럴 수도 있으셨는데 그 영상 꿋꿋이 잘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, 영상미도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걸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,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고요. 네, 그리고 제 욱스챌린지 두 번째는 아마 또 이번에 인트로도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항상 발전되고 더욱더 도약할 수 있는 욱TV, 그리고 욱스챌린지, 그리고 저, 그리고 여러분이 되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
사랑해요. 사랑해요. 오.